상점에 눈사람이 생겼네. 스카 또 나왔네. 오, 어그도 그게 생겼네. 이거 뽑은 사람 있어요? 이거 뽑아가지고 써본 사람 있어요? 아, 내가 뽑아야 되나? 스페셜 상자. 어, 나 이런 스타일 좀 좋아하는 것 같아. 이거 확률 한 번만 볼까요? 나도 어그를 그렇게 자주 쓰는 건 아닌데 어그 있으면 먹기는 하니까, 있으면 또 쓰니까. 어그가 영 점 일 퍼센트, 스카가 영 점 영팔 퍼센트. 뭐 안 주겠다는 마인드 아닌가 이 정도면? <laughs> 천 번 뽑으면 나온다는 소리잖아요, 그치? 어, 근데 싸네. 어, 싸니까 좀 해볼만 할지도? 그러면 이거 한번 가볼까? 낙하산 갖고 싶거든요? 낙하산 뽑아야겠어. 낙하산만, 낙하산만 뽑으면은 그만할게요. 이거 예전에 너무 빨리 하니까 사람들이 안 보인다고 해가지고 좀 천천히 할게요. 답답해도 이거 열 개 까는 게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어. 이 속도로 하면은 그래도 나오는 거는 보이잖아. 예상치 못한 가방이 나왔고요. 가방 정도는 괜찮다. 근데 난 낙하산이 갖고 싶다. 어, 예상치 못한 <laughs> 폴라베어 세트가 나왔어요. 하지만 난 낙하산이 갖고 싶다. 낙하산 달라고. 꼭 달라는 거 안 줘. 생각지도 않은 거는 준내 잘 줘. 어, 생각지도 못한 아기 설표 패딩 머리 장식이 나왔다. 나는 낙하산을 갖고 싶다. 낙하산을 달라. 아끼다 똥 되니까 치킨 메달을 그냥 깔끔하게 씁시다. 사십팔 개? 사십팔 개 몇 번이냐? 열두 번 만에 낙하산이 과연 나올까? 낙하산! 낙하산 달라고! 아, 뭐 이런 개똥 같은 경우가 있나? 낙하산 달라니까 낙하산 아니고 딴 거 주고 있네? 조졌네. 너는 내 낙하산이 아닌가 보다. 그러면은 그 어그 갖고 싶다고 하면 안 되나? 어그 갖고 싶다면 또 안 나오겠지? 이상한 거 갖고 싶다고 해야 되나? 어, 나 비행기 갖고 싶어요. 그러면 나오겠지? 어우 씨. 비행기 갖고 싶다고 하니까 비행기 빼고 다른 거 나왔어. 괜히 안 갖고 싶은 거 말해가지고 갖고 싶은 거 나오게끔 하려고 하는데, 와, 이거 진짜 안 나오는구나. 그러니까 무조건 뽑겠다는 마인드. 아, 야, 진짜 비행기 좀 어떡해. 아, 비행기 갖고 싶은 거 구라란 말이야. 이게 일도 필요 없어요. 비행기 나 그거 사지도 않는데. 눈치 더럽게 없네 진짜. 청개구리야 뭐야. 나 이거 몇 번 했죠? 아, 비행기 한 번 더 줬어. 샤발. 방금 본 것만 해도 벌써 구천 유씨를 태웠습니다. 이거 줘봐. 이게 트렌치 그게 떠야 되잖아, 그쵸? 트렌치가 안 뜨면 아무 의미가 없는 그런 거 아닐까? 삼뚝도 아니잖아. 삼뚝인데 빨간색을 준다고? 이게 아무 생각, 아씨, 비행기는 준내 많이 주네. 뽑지 마. 이거 뭐 쓰지마. 뭐하러 해. 하지마 하지마. 오랜만에 솔쿼드로 손 좀 풀까? 솔쿼드 하면 공포게임 되는데. 어디 보시나요? 뭐 있나? 없는데. 어, 사람 많이 내리네? 좀 많이 내리네? 어려울지도? 좋았어. 가버렸! 이거, 이거 껴야 돼, 껴야 돼. 나 지금 엠포도 그거 업그레이드 다 했다고. 봐봐, 이거 삼 배열 이렇게 딱, 쫙, 이쁘죠? 아, 걸렸잖아. 건물에 몇 명 있을까? 진짜 솔쿼드 공포게임인데.
에이, 에이, 치사해. 그러고 보니까 온천 이런 데 가고 싶다. 추운 날에 온천 가고 싶지 않아? 야외 온천, 아이슬란드 막 그런데, 이런 데서 몸 담그고 있는데 하늘에서 막 오로라 보이고 눈 내리고 이러면은 진짜, 물론 눈이랑 오로라랑 같이 안 보일 것 같긴 한데 둘 중에 하나라도. 작전상 짤파를 가겠습니다. 넌 뒤졌다. 잘 가라 이 녀석아. 잘 가라 이 녀석아.
제이공삼님 슈퍼 탑 십 선입금.
어, 세이. 어, 뒤에도 있는데. 이럴 때 폭. 여기잖아. 여기잖아. 아, 야, 자, 자, 뒤에 오는 거 알았는데. 씨. 점점 나아지고 있어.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리빅 생태계는 지금 어떠한지 파악 중. <laughs> 생태계 교란 중이야 내가. 원래 오늘 이 스킨만 현금 삼백만 원 들었다는 영상 있잖아요. 야무지게 잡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쉽지 않을 것 같아. 개머리판 이렇게 딱 끼고 이렇게 딱 껴도 색깔 어때? 검정색이 없다고. 오야, 야, 각이 몇 개야? 이건 좀 그래. 어? 어? 너 쏘면 내가 걸린다고. 오케이, 오케이. 너 일로와. 바로 옆엔 뭐야? 가버렸! 가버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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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타임! 여기잖아. 나이스! 장비 좀 하자. 저 이제 엠포에 이제 빨간색도 없음. 완벽하죠. All 파랑색. 짜자잔! 짜자잔! 아무 의미 없다. 넌 죽었다. 어우, 미친놈인가? 렉인가? 버그인가? 정말 백오십팔 다 쏜 건가? 근데 여기 있지 않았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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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이 미친놈! 발소리, 발소리. 아, 봤는데, 보였는데, 보였는데 변태였네, 얘는. 여기서 내가 총 쏜 걸 알았고, 여기서 누워 엎드려서. 근데 여기서 이, 이제 봤어. 딱. 아, 탑텐은 성공했다. 저는 가끔 겨울이 되면 방구석에서 귤을 까먹곤 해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도 겨울이 되면 방구석에서 유튜브 켜놓고 귤을 까먹고 있나요? 생각보다 귤 까기가 귀찮네요. 음, 음, 시큼해. 자, 자신감 좀 생겼어. 근접은 베릴, 그 다음에 장거리랑 중거리는 엠포. 안 되지, 이 녀석아. 나 베릴이야. 기다려, 기다려. 아, 이거 진짜 한 끗 차이.
그렇지, 이거지. 요거지, 요거지. 아이템 먹을 시간 좀 줘라. 지붕 사운드일까? 집 이 층 사운드일까? 어디 사운드일까? 여기잖아! 한 명 더 있다. 확킬 있다, 확킬. 총알 없어. 여기잖아! 오야. 총알 좀, 총알 좀. 살았다, 살았다. 조졌네. 얘네 지금 템 없을 때 지금 잡아야 되는데. 아, 제발, 제발. 너 불탔다, 불탔다, 너 불탔다. 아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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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플 거야. 나 지금 개 잘하고 있다고. 오, 진정해. 아무 일도 없었어. 별거 아니잖아. 그냥 원래 항상 있었던 일이잖아. 보시라고 하면은 저쪽 상대방한테 실례임. 근데 솔직히 말하면 좀 못하는 사람들이 잡힌 것 같긴 해. 막 쌉고수들은 없는 것 같아. 아, 이게 어딜 봐서 봇이냐고. 이렇게 죽을 때가 제일 억울해. 와, 계속 안 쏘고 있다가 이제 내가 위... 치사한 녀석. 아, 이번 판 개 잘했는데 오랜만에 솔코드 하니까 좀 재밌네. 오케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짜이 짠.